오랜만이네.
응?
<laughs> 오랜만이죠.
아.
맨날 촬영만 하다. 다음 분기부터 쉬신다면서요.
어.
아, 교회 바빠지신 거예요?
찬양인도 고정돼가지고. 그러면 찬양인도 하는 주랑 연습하는 주를 가셔야 돼요.
그럼 어쩔 수 없죠. 아, 연습, 연습이 우리, 아, 근데 일요일 오전에 연습하세요?
그 전, 그 전주에.
아니잖아요. 아, 전주에.
전주에 교회 끝나고 하니까 진짜 가야 되니까.
아이, 이래서, 아, 회의로 가고.
그러다가 대피기도 한 번 있고 막 이러면.
이래서 교회 봉사하는 게 힘들어요. 시간이 많이 잡아먹고. 고생이 많으시네요.
그러다가,
형님만큼 포인트 받아 잘 보는 사람도 많이 없는데.
아이, 아니야, 아니야.
진짜 포인트 카드가 없어요, <laughs> 저희. 까비!
늙어서, 늙어서 못 뛰겠어. 아침에 몸이 안 풀려.
안 쓰라니까, 그렇죠?
게임 좋고요.
어, 좋아.
아우, 몰라.
오! 오!
뭐야, 누구야?
정신 차려, 정신 차려! 나이스! 잘한다.
아우.
아, 패스가 조금 부정확했다. 어, 잘못.
아울.
블랙 볼. 저기 파울이니까 십사 초에 파울 하나.
넌 지금 대학원 몇, 몇 학기야?
저 다음 학기, 그러니까 이십오 년 이 학기가 마지막이에요.
아, 진짜?
네, 이제 졸업 준비하고 있어요.
논문 쓰고 있겠네?
이제 써야 돼요, 졸업 논문. 아, 미칠 것 같아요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스트레스 받아요.
왜 원래.
삼 대 일! 나이스!
오!
잘한다!
박매웅 씨야!
너 전공 뭐랬지?
어, 과 이름은 에너지과학과인데요. 온갖 거 다 짬뽕돼 있고요.
아,
그 전자현미경이라고 현미경 사용해서 물질 구조 분석하는 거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? 너랑 입대학반대 지금. 성대 생명, 씨. 아, 까비.
까비. 블랙볼! 빨리 졸업하고 싶어요.
응? 진짜?
빨리 졸업하고 취직하고 싶어요. 좀 결혼도 해야 되고.
아, 너 웨딩 사진을 찍은 거야?
네, 사진 찍었어요.
날짜 잡았어?
날짜는 이십육 년 일월 십칠 일이에요.
아,
졸업하고 바로 해가, 바로 해가지고. 솔직히 여자친구가 저랑 동갑이라 좀 서두르는데 저보다 좀만 어렸으면은 그냥 졸업하고 일, 이 년 뒤에 하려고 해서 하고 싶은데 동갑이라서.
응. 아, 여자친구한테 카톡 와서 다 듣고 있나 봐.
아, 자기 얘기하는 것도 기가 막히게 하네.
그러니까. 아까비!
호랑이도 제 말하면
어제 성균관, 성균관대학교 설명 듣고 왔는데, 그 설명하는 입학사정관이 졸업한 막 연예인들 막 이런 사람 막 딴 학교에서 보여주던데, 저희도 졸업한 졸업생들 보여준다고 그러더니.
집회 나오죠?
어.
저 졸업할 때도 그랬어요. 아, 저 입학했을 때도 그랬어요.
아, 아 진짜?
맨날 매년 해요, 그거. 학교, 학교 총장님 나와서 보였어요.
아,
우리, 우리 그 학부 형님이라고 신사, 신사임당 나오고, 우리 이사장님이라고 세종대왕 나오고.
굿샷! 맞아. 그리고 막 옛날에 스카이 스카이 그랬잖아.
그렇죠.
근데 막 입학사장 요즘엔 스카이 캐슬이라고 한다고. <laughs>
아무리 그래도 아직은 아니죠. 많이, 솔직히 성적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.
아유, 무슨
아니,
그거 알아. 이제 학생들이 학생들이 서강대 안 쓰니까.
서강대는, 그러니까 학교가 안 좋아지거나 그런 게 아닌데, 서강대는 그냥 언급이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.
어. 그러니까 이제 그 서강대 가던 애들이 성균관대랑 한양대로 그냥 다 가는 거야.
한양대는 공대가 워낙 좋으니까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, 서강대는 이상하게 얘기가 많이 안 나와.
어, 막았다.
아, 아웃! 아웃, 아웃, 아웃! 아웃! 위에 왔어, 아웃!
근데 요즘엔 애들 자체가 줄어가지고 예전보다는 등급이 좀 낮아도 좀 좋은데 학교 갈 수 있지 않아요? 등급 자체가 낮아도.
음, 근데 비율상 상위권 비율에 맞춰놓고 봐가지고 그런 것도 아닌데 근데 이제 바, 이제 바뀐다.
아, 그래요? 아, 고교 학점제인가 뭐 그거 생긴다면서요.
음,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오 등급제야. 일 등급 세상에 엄청 넘쳐난다고. 십, 십 퍼센트까지 일 등급이야.
어이, 너무 많다. 저 거의 두 배네요. 이 점 오 배네요. 사 퍼센트였는데. 아, 못 넣었어야 되는데. 아, 못 넣어야 재밌는 건데. 못 넣어야 예능인데, 공 놓쳐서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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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우, 야.
죄송합니다. 어이. 좋다, 좋다. 삼 점, 삼 점.
야!
나이스!
아, 나 이거.
맞삼 점. 멋있다, 멋있다. 아, 이 점? 이 점, 이 점.
또?
삼 점. 카운트 삼 점. 잘해.
아, 파울 하나 올려.
어. 사, 삼, 이. 역전, 역전! 역전!
아!
저거 림 맞았으니까 스탑 해줘야 돼요. <laughs>
와, 이게 들어간다고?
십 초, 십 초. 뭐야, 뭐야. 손가락 돌아가셨나 보다. 아이고야.
아이고.
동점.
십 초. 동호 하나요? 동호 합니다. 줬어요.
아예 아깝다.